울산 북구 강동과 경북 경주 경계 지점에 대중제 골프장을 갖춘 대규모 관광단지를 만들고 있는데 찬성과 반대 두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를 두고 일부 어업인들은 환경오염을 우려하고 있는 반면 지역 주민들은 강동권 개발을 촉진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며 찬성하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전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 북구 신명동 일원에 추진 중인 웨일즈코브 울산 관광단지 조성사업. 웨일즈코브 울산 관광단지는 사업 주체인 법인 울산해양관광단지가 칠천사백사십오억 원을 들여 총면적 백오십만 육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다국적 호텔 기업인 하얏트 호텔 이백여덟 실과 이백팔십사 실 규모의 콘도 포레스트리움을 조성하고 육백 실 규모의 노인복지시설인 얼라이브 센터와 스피드 테마파크, 그리고 십팔 홀 대중제 골프장 건설을 추진 중입니다. 울산해양관광단지 측은 이 가운데 수요가 가장 많을 것으로 보이는 골프장을 먼저 조성하고 이천이십팔 국제정원박람회 개최에 맞춰 호텔 등의 운영에 들어간다는 계획입니다. 그런데 십팔 홀 대중제 골프장 조성을 두고 지역민과 어업인들 간 찬반 논쟁이 일고 있습니다. 울산시 어선어업인연합회와 북구와 경주시 양남면 어업인 등 관계자들은 웨일즈코브 관광단지 조성 반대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골프장 개발로 토사나 농약이 유출돼 청정해역이 오염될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환경 파괴 개발을 즉시 중단하라. 어민 생존권을 보장하라.
이 같은 주장에 대해 이 일대 열 개 기관 단체 소속 지역 주민들은 웨일즈코브 관광단지 개발은 지지부진한 강동권 개발을 촉진하는 중대한 기회가 될 것이라며 찬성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웨일즈코브 관광단지 개발은 우리 지역의 미래를 위한 중대한 기회라고 판단하고 적극 찬성합니다.
이들은 특히 관광단지가 조성되는 강동 지역과 직접적 이해관계가 없는 외부 단체들이 이 문제에 관여해 주민의 건강한 의사결정 구조를 훼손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다만 어업 종사자들의 주장처럼 토사와 농약 유출 방지책 마련을 통한 청정해역 보존과 야간 조명으로 인한 빛공해에 대한 책임 있는 대책 마련을 사업 주체에 요구했습니다. 또한 관광단지가 조성되면 단지 내 상업시설 운영의 주민 참여와 지역 주민의 관광단지 시설 이용 시 혜택 제공 등 실질적인 지원이 지역 주민들에게 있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울산해양관광단지 측은 골프장 토사 저감 대책과 다섯 곳의 저류지를 설치하는 등 환경 대책을 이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내년 일월 중 환경영향평가와 북구청의 관광단지 조성인가 신청 절차를 거쳐 내년 상반기에 본공사에 착공해 이천이십팔 년 사업을 완공한다는 방침입니다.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